직소로 리오 그림 맞추기 한번 해볼까? 오늘은 맵고 맵고 또 맵고 3맵 뱅숑이에요? 아니, 나는 안 하려고 했는데 그림 맞추기가 재밌다고 그래서. 그러면은 일단 가볍게 몸 푸는 거 아주 쉬운 문제 하나 내볼게. 이거 진짜 너무 쉬운 문제야. 이거 못 맞추면은 여러분들 약간 자괴감 느낄 수도 있어. 자, 그걸 보게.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바바 바바바바. <laughs> 잠깐, 정준하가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자, 이게 뭘까요? 긍으로 하는 거라는 거를 잘 알아줘. 대중목욕탕, 외계인, 생매장, 일광욕, 목욕탕, 수장, 수면실 아니고요. 협박 아니고요. <laughs> 싱크로나이즈 아니고요. 반신욕 아니고요. 사람들이 이거를 되게 좋아하니까 내가 아무래도 타블렛을 하나 구매를 해야 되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 내가 타블렛을 사서 조금 본격적으로 이거를 해볼까, 자주? 모래찜들, 치킨, 노래, 발냄새, 구성방가 아니고요. 뜨거운 물, 찬물 안 가린다 아니고요. 마우스로 못 그리면 타블렛으로 못 그린 아니고요. 탄텐 아니고요. 아, 맞다. 장비병 하지 말라고 그랬지. 정신 차려야지. 그림 실력 늘면요. 그랬는데 내가 펜으로 그리면 조금 나을 것 같... 아니야. 아닐 거야. 글자 수? 아, 글자 수 힌트. 하나, 둘, 셋. 펜으로 그릴 거면 차라리 실물 화상기 같은 걸 사던지. 실물 화상기가 뭐야? 에어컨 아니고요. 이게 도대체 어딜 봐서 에어컨 있냐? 목욕탕 아니고요. 인형 아니고요. 열라면 아니고요. 냉정과 열정 사이 아니고요. 음표는 그냥 이 사람이 기분이 좋아서 하는 거예요. 노래 부르는 거예요. 수영장 아니고요. <laughs> 모래찜질 아니고요. 냉정과 열정 사이 아니고요. 힌트! 힌트! 아까 여러분이 했던 말 중에 있어. 아, 이거 너무 엄청난 힌트인데. 키모치? 아니고요. 온천수 아니고요. 컵라면 아니고요. 사우나는 어저께 나왔죠. 불지옥 아니고요. 모래두지 아니고요. 정답! 호불호 아니고요. 포탈2 아니고요. 리오 얼굴 아니고요. 블랙핑크 아니고요. 부모님 아니고요. 뭘까? 반신욕 아니에요. 오버워치 아니고요. 도대체 이게 어디 봐서 오버워치냐? 외국인 아니고요. 왼쪽에 있는 내 표정이 일그러진 거임? 아니 아니. 노래 부르고 있어. 반신욕 아니고요. 극과 극 아니고 무슨 노래 부르고 있어? 상관없어. 그냥 아무 노래나 부르는 거야. 그냥 뭐 노래는 사실 별 상관은 없어. 정상.
김삿갓 아니고요. 냉온탕 아니고요. 루시오 아니고요. 판소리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했던 말 중에 있는데 물놀이 아니고요. 무덤 아니고요. 세 글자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는가. 돗자리 아니고요. 흥신소 아니고요. 돗자리 아니고요. 도계도 아니고요. 물지옥 아니고요. 여러분이 했던 말 중에 있습니다. 리오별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했던 말 중에 있는데. 잠깐만, 근데 정준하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정준하가 나오는 이유가 뭐야? 우리 웨스미스한테 기호 삭제당해서 모르겠어요. 아, 그렇게 멀리 아니고 금방이야. 금방 얘기한 것 중에 있어. 아이돌 아니고요. 힌트 두 개 있잖아. 두 개 있지. 혼혈인 아니고요. 우주인 아니고요. 두 개가 있네. 트위치 아니고요. 일본인 아니고요. 두 개가 있지. 이중창 아니고요. W 아니고 유튜브 아니고 부모님 아니고. 뭐가 두 개가 있네. 패드립 아니고요. 쌍욕 아니고요. 투게더 아니고요. 목욕탕 아니고요. 필리핀 아니고요. 형님, 더 큰 힌트 좀 주십시오. 주기도로 아니고요. 유전도 아니고요. 여러분, 이거를 하려면
장례식 아니고요. 잔다리 아니고요. 트위치 아니고요. 대산날 아니고요. 좋지 아니고요. 다리살 아니고요. 오버티 아니고요.
마사지 아니고요. 마사지를 어디서? 아, 이거는 뭐 다 가르쳐주네.
피곤 아니고요. 수영장 아니고요. 찜질방 아니고요. 찜질방?
조금 가까워졌어. 이거는 김이야. 뭐랑 뭐라. 이거 뭐 아재부랑리보다 어렵네. <laughs> 아재부랑리가 뭐야? 안마방 아니고 사우나 아니고.
목욕탕 아니고요. 마사지 아니고요. 노래방 아니고요. 온천탕 아니고요.
목욕탕에서 노래 부르는 게 되지 뭐. 노래는 별로 신경 안 써도 돼. 매설지고요. <laughs> 목욕탕을. 오! 아, 이거 거의 다 왔다 이제. 주워 먹어라 빨리. 주워 먹어라. 주워 먹어. 자, 이제 주워 먹으면 돼. 스파크 아니고요. 노천탕 아니고요. 투수와 아니고요. 이수와 아니고요. 스쿼트 아니고요. 온천탕 아니. 정답! 정답! 훈이님 정답. 스파가 두 개. 스파 2. <laughs> 스파이 얘기했잖아. 아까. 사람들이 약간 스파이 얘기했잖아. <laughs> 형님 거의 사기꾼 아니십니까? 아, 사기라니요. 듣는 순간 무릎을 탁 치게 되는 그런 리오의 그림 맞히기 시간인데요. 스파이 내가 말해놓고 못 맞춤.
스파 이 안 물어라.
그것도 너희. 자, 어때? 어떻게 두 번째 문제도 한번 가볼까? 두 번째 문제 원해?
이번 문제 맞추면 컵라면 기프티콘 보내줌. 너무 상품 찌질한가? 자, 다음 문제 가볼게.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 기프티콘 걸고 간다. 아, 이거 근데 너무 쉬운데. 좀 크게 뜨고 제일 먼저 정답 외쳐야 돼. 알겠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거는 상품이야. 이거 거지라서 돈 없어서 이거 되게 큰 맘 먹고 하는 거야.
컵라면 네가 사 먹는다.
<laughs> 잘 봐. 아, 떨리는데? 그림 잘 그리려고 하니까 엄청 어렵네. 리오 왁구 아니고요. <laughs> 아스라 액자 아닌가요? <laughs> 치마 뭐야. 개그만 하고 아는 사람 있다니. 뭐, 모짜렐라 아니고요. 드라큘라 아니고요. 화장 아니고요. 이거 치킨나라 피자공주 뭔데? 아, 여기 잘 그려야 되는데 내가 이거 잘 그릴 수 있을까? <laughs> 양념 반 <laughs> 후라이드원 아니고요. 젤라가 맙소사 아니고요. 부다 아니고요. 목각인형 아니고요. 미녀와 야수 아니고요. <laughs> 뭐야 저게. <laughs> 다. 이거 너무 심한 힌트인데 이거? 이거 하는 순간 이거 하는 순간 진짜 다 알 것 같아. 잠깐, 이제 여러분 잘 봐. 이거 내가 쓰는 순간 여러분은 정답을 알게 될 거야. 손 잘 들어라. 우리 김치찌개 라면 걸려있다. 자, 여러분 뭘까요? 어벤져스 아니고요. 거인들 아니고요. 이 새끼 아니고요.
리오 아니고요. 원효 아니고요. 투수 아니고요. 요정 아니고요. 예수 아니고요. 이거 내가 이거 엄청 잘 맞출 것 같은데 요기 아니고요. 시그니처 아니고요.
이거 내가 이거 쓰는 순간 그냥 파파박 하고 나올 줄 알았는데. 헉! 정답! 정답은 반신욕! 토르잖아, 토르. 반신욕! 충격받고 자러 갈게요. <laughs> 나인이는 제가 메일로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언님 그림 맞추기는 진짜 뇌를 버려야지 맞출 수 있다. 모든 걸 내려놓고 생각하자. 이제 가볼게. 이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여러분, 이거 내가 피아노를 그려야 되거든? 근데 피아노가 기억이 안 나. 피아노 안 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세상에나. 피아노 어떻게 생겼더라? 이거 안 되겠어. <laughs> 아니, 이거를 피아노를 정확하게 그려야지 되는 문제였거든.
미대 출신 피아노 치는 사람 피아노 못 그림.
제가 미대 출신이고 초등학교 때까지 꿈이 피아니스트였습니다.
트수 감옥 아니고요. 횡단보도 아니고요. <laughs> 이건 진짜 어려워, 이거. 이거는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총동원해야 되거든. 철길 아니고. <laughs> 이거는 색깔 힌트가 조금 중요해. 옷이 리오 옷인데, 약간, 리오가 맨날 이런 옷을 입고 있지? 니만큼 너를 건너지 마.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눈이 삐져나왔어. <laughs> 이거 물고 있는 거야, 여러분. 벌금 아니고요. 날치기 아니고요. 무단횡단 아니고요. <laughs> 오해법칙 아니고요. 생명 아니고요. 이별택스 아니고요. 이거 뭘까? 이거 진짜 어려워. 이거 진짜 어려워. 고장난명 아니고요. 도심의 무법자 아니고요. 신과 함께 아니고요. 글자수? 이건 진짜 어려워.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아니고요. 지저스 아니고요. 범법자 아니고요. 어? 헐! 헐! 정답! 정답은 몽, 유, 병. 헐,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맞추다니. <gasps> 헐.
이게 왜 몽유병이냐면은 이 사람이 지금 잠옷을 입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맨발이잖아. 신발을 신지 않고 맨발이지. 그리고 리오가 맨날 입고 있는 옷, 잠옷. 응. 이 사람의 상상 속에서 지금 자고 있지. 엄마가 발견. Oh my god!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이 보고 뭐지?
이거 진짜 좀 어려웠지? 깔끔하게 마지막 문제? 그래, 한번 그러면 마지막 문제 가볼게. 생각 좀 해볼게. 상품? 상품 없는데. <laughs> 투수? 투수라니. 아니, 눈물이야, 여러분. <laughs> 이거 얼굴이 너무 쬐끔해가지고. 에르데스가 뭐야? 강동 아니고요. <laughs> 거지 아니고요. 연예인 아니고요. <laughs> 옥토버스 아니고요. 아, 이거 너무 쉬워가지고 사람들 금방 맞추겠는데. 아, 하트브레이커 아니고요. 1과 2분의 1 아니고요. 고독사. <gasps> 헐! 정답!
정답 태수가 나이 50살에 겪는 일.
그것도 정답. 정답! 마법사!
왜 마법사냐고? 50까지 솔로이면 마법사가 된다고 그러던데요?
닥터 트수레인지.
찰떡이잖아. 다음 문제 또 내라고? 여러분 이제 졸립지 않아? 지금 벌써 2시 반인데? 류와 함께라면은 잠도 이길 수 있어? 트수들의 이빨은 너굴맹이 처리했으니 빈흉이 이자리 걱정 말라고. <laughs> 트수들의 이빨 다 없어져서 어떡하냐. 이제 내일 아침 일어나서 아침 먹을 수 있겠어? 자음 퀴즈는 어떻게 하는 거야? 초성만 쓰면 돼? 자음 퀴즈 그럼 한번 해볼게. 저 1번 문제 엄청 쉬운 거 간다. 너무 쉽다. <laughs> 채팅으로 해도 되지 참. <laughs> 고구마 호박 아니고. 주제? 주제? 이거 주제 가르쳐주면 너무 쉬운데. 헐! 정답! 지금 만나보기 좋은 날. 아, 이거 너무 쉽다. 아, 다시 해볼게 그러면은. 이거 너무 쉬워 진짜. 아, 헐! 정답! 아, 왜 이렇게 잘 맞춰? <laughs> 아르기겠다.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어려운 거 가볼게요. 정답! 리, 그, 오, 브, 레, 전, 드. 자, 여러분의 상식을 알아보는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 <laughs> 헐, 헐! 정답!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와, 오! 저거 내가 좋아하는 노래 제목인데. 아, 그래? 저기 노래도 있어? 투수 이미지 그림 그려주라고? 투수 이미지 내가 그림 그려볼게. 베스? 베스 한번 그려볼게. 아니, 아니, 아니야. 탈모가 아니고. <laughs> 공익이라 머리가 짧아. 우리 머리 안 짧아? 아, 그래? 염색도 하고 다 한다고, 진짜로? 아, 그래? 키가 크다고 했거든. 다리 이렇게 안 길어? 그럼 미안. 다시 그려줄게.
정답 도덕 선생님.
<laughs> 좀, 또, 다리가 안 길다고 그래서. 똑같아, 똑같아? 와, 똑같네. 자, 베스야. 캡처해. 시간 줄게. 빨리 캡처해. <laughs> 바지를 내린 게 아니고. 다리가 짧다고 그래서 그런 건데? 실제로 힙합 좋아한대. 실제로 힙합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아, 이거 바지 너무 내렸나? <laughs> 아이, 미안, 미안. 스투콥시 제가 지금부터 그려볼게요. 스투콥시, 스투콥시.
머리 스타일은? 머리 스타일은? 분홍색 틴트 렌즈 안경? 머리는 앞머리 내려오는 5대5 머리예요. 5대5.
줄무늬 긴팔, 와이셔츠 검정색, 와이드 팬츠. 정답 파리. 정답 자이. 여러분 나 웃기니까 그림 더 못 그리잖아. 야, 틴트렌즈 눈 보인다고? 기다려봐. 고도의 작업이 필요하겠는데? <laughs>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기다려봐. 줄무늬 그릴까? 아, 색칠이 참 어려워. 줄 검정색 줄 그려줄게. <laughs> 타코야키 아니고요. 세로야? <laughs> 미안. 세로였구나. 미안. 진짜 말해주지. 아, 돼지가 모자라네. 와이드 팬츠라고 하셨거든요.
정답 그물에 걸린 자이언티.
바지 저거랑 똑같대. 똑같대, 똑같대. 여러분, 중요한 거 남았어. 눈을 그려야 되거든? 눈을 잘 그려야 돼, 눈. 눈이 비친데 살짝. <laughs> 지금 나 최선을 다해서 지금 엄청, 엄청 지금 잘 그리고 있는 거야. <laughs> 여러분들이 웃겨서 그렇지. 애교살 살짝. 자, 어때? <laughs> 마음에 들어? 캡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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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뷰티풀 드로잉. 이거 봐. Beautiful drawing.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트수, 트수. SAS 가자. 투블럭 머리. <laughs> 안경 썼고. 안경 어떤 거 썼어? 리드순 반발 카라티.
아, 내 돈에가 타블렛이 돼서 바바리맨과 자이언티가 되는 거구나. 너무 좋다.
미안해서 할 말이 없어. <laughs>
근데 나는 진짜 만족이에요. 캡처 5개나 함.
아, 캡처 5개나 했대. 캡처가 5개! 바지는 긴 청바지.
정답 도덕 선생님 맞다니까.
이상하다. <laughs> 내가 디테일도 살려줄게. 이 정도는 찢어줘야지. <laughs> 시청 아니야? 시청 아니면은 다시 메꿔줄게. 어때? <laughs> 기가 센. 어떻게 마음에 들어?
투블럭이랑 리오 안경이랑 비슷한 거랑, 어? 반팔 카라티에 청바지 키 181. 어때?
마음에 들어? 캡처해. <laughs> 비싸대. 자, 캡처해. <laughs> 리오 때리는 거 해준다. 리오 <laughs> 때려. 캉캉 카라캉캉캉. <laughs> 아니야, 리오는 157이야. 헬스가 상체가 길다고 그래서 그럼. <laughs> 아니, 이제 자러 가자. 이제 자러 가야지. 뭐 아쉬우면은 그러면은 한 사람만 더 그려볼까? 마지막으로 리오가 나를 좀 그려줬으면 좋겠다. 손. 좋아, 준이. 아니, 말해봐. 일단 반투명 안경에. 포토샵 쓰면 안 돼? 포토샵으로 하면 뭐가 달라져? 내 수준에는 이게 딱이야. 일자 앞머리에 뒤로 꽁지머리. 여러분, 미대가 다 그림을 잘 그리는 건 아니에요. 얼굴 크게 그려야겠다. 안경 그려야 되니까. 짱구 여름 잠옷? <laughs> 아니, 안경 그리려고 크게 그린 거야. 오해하지 마. 오해 no no. <laughs> 반투명 어떻게 표현하지? <laughs> 살짝 보이는 거야. 어때요? 살짝 보이는 거야. 어때요? 아, 꽁지머리 안 그렸다. 꽁지머리. 시원히 장서왕서. <laughs> 좀 박아줘야지 이거. 어떻게 마음에 들어요? 비슷해요? <laughs> 자, 이제 캡처했어? 캡처 타임. 캡처해. <laughs> 오케이. 바가지로? 어때? 조금 낮았어? <laughs> 거서라니 여러분.